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말씀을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말씀해 주셔서 우리 우리 주의 음성을 들으며 걸어가는 놀랍고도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듣겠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시월 십사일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 예루살렘에 지금 사울과 아, 바나바와 아, 바울이 예루살렘에 찾아가서 공회를 지금 열고 있습니다. 어, 유권적 해석을 받기 위해서 공회를 열었으니까 예, 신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결론을 지금 내려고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제 우리 주일 말씀에도 이어졌습니다. 예, 예루살렘이 공회가 초대교회의 사실상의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에 대한 복음의 원칙이 결정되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방인들의 복음이 전파되고 성령 받고 하는 일이 우리는 그냥 이방인이었으니까 우리의 자연스러운 일이지만은 본래 이 교회 유대교 신자들에게는 엄청난 사건이죠. 왜냐하면 복음이 저희들에게 독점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을 위한 하나님으로 저희들은 듣고 보고 배웠고 그런 것으로 믿고 살아왔는데 지금 예수님 오신 다음에 이렇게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막 왕성하게 전파가 되는 증거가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정말 이 갈등이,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고 또 많은 논쟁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된 논쟁은 그래 예수 믿는 거 좋다까지는 양보를 했습니다. 우리가 독점적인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다. 그러나 그렇게 예수를 믿으려면 우리가 믿듯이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한 것 그들도 지키면서 예수 믿으면 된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사실상 그렇게 한다는 것은 율법이라는 이 독특한 문화와 그리고 그것도 신앙적인 그런 역사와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는 그 율법을 그대로 준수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복음이 전파되기에 너무나도 큰 장애물이 될 것이 분명했죠. 그래서 이제 공회가 이루어진 겁니다. 사울과 사도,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어, 예루살렘 교회의 동의를 얻지 않고서는 이대로 나갈 수가 없다는 판단해 왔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발언한 것이 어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야고보가 일어나서 마무리 짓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half brother 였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이 사람이 전, 전향해서 이제는 교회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교회가 지도자가 되면서 결국 가만히 보니까 상당히 경건하고 그리고 또 율법에도 아주 능통한 그런 인물인 것을 오늘 말씀 보니까 알겠네요. 유대인들 신자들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야고보였습니다. 단순히 뭐 베드로가 옳다, 율법은 틀렸다 이러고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논리적인 그런 율법을 근거로 한 논리적 근거가 있었고 또 그리고 또 지금 그 율법을 받은 사람이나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이나 어울려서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바깥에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공동체, 신앙 공동체를 향한 깊은 배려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 대한 배려, 이방인들에 대한 배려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성경적 기초로 이 사람이 설득하고 결론을 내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거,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거. 우리가 이방인의 복음 전해가지고 이방인들이 좋아서 이걸 받아들이는 이런 사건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의 손에서 계획된 일이다 하는 것을 야고보가 증언을 합니다. 먼저 베드로가 그 얘기를 했으니까요. 베드로가 한 말이 그것이 옳다라고 증언을 받아들이는 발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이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했다. 시몬 베드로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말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논쟁을 사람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근거를 주고 논리를 전개하면 사람의 말이라면 이게 바꿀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나 이방인 구원의 주체가 하나님이다 하면 문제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성경의 예언서에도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아모스서를 인용했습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에도 이와 똑같은 이야기 있다. 그 말씀 아모스서를 찾아보니까 구 장 십일 절 십이 찾아보니까 그런 이야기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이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우시고, 이스라엘 나라가 다 망했는데 그 나라를 다시 세우시고, 그리고 모든 이방인들이 주를 찾게 될 것을 이미 아모스의 입을 통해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루살렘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무너졌지 않았습니까? 다시 세우는 것이 영적으로 세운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 오시고 영적으로 예수님이 다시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의 역사의 주권을 지금 행사하기 시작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다시 취했을 때 이방인들에도 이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을 아모스가 예언했다라는 것을 유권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때 아모스가 한 말을 아무도 몰랐지만 지금 이제 야고보가 설명하니까 알아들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우리가 그것을 막을 이유가 없다. 대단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이 사람은요, 그 모든 믿는 사람들의 마음도 배려합니다. 율법을, 모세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은 율법 지켜라. 이때까지 지키던 거고 지키면서 예수 믿었으니까 또 너희들이 지켜야 할 이유가 있고 하니까 지키라 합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은 이런 어려운 짐을 지우지 말자. 우리가 져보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운 짐이다. 사실상 우리 선택된 백성으로 이런 모습으로 살으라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이지 거기에 구원의 역사가 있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설명하면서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라고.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더 도발하고 뭐 금지하고 유대의 법을 따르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우리가 한 가지 부탁을 하자. 몇 가지 필수적인 것이 있다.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목숨 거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좀 배려해달라고 제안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 우상의 더러운 것을 먹는 것, 음행하는 것. 옛날엔 다 그 우상 섬기는 것이 음행의 잔치였거든요. 음행하는 것도 피, 피 있는 제 먹지 말라고 율법에 정해놓았잖아요. 또 목매어 짐승을 죽이지 못하게 되는데 목매어 죽인 거 이런 것들을 그건 좀 피해주자. 이방인들도 그것은 하지 말자. 왜냐하면 지금 유대 율법을 믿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일날 안식일에도 다 같이 모인다. 굳이 그 사람들의 신앙을 도발하지는 말아줘야 되겠다. 배려해달라. 양쪽에다 다 그런 합의안을, 절충안을 제시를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모든 것들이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복음의 본질은 은혜다. 하나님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구원받은 것이니까 우리가 그 본질을 이해하고 본질의 점에서 우리가 그 본질을 변화시, 개정하거나 변경하거나 하는 것이 아닌 이상에는 우리가 서로의 신앙의 문화를 우리가 배려하면서 복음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자라고 야고보가 제안을 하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마음을 둔 것입니다. 사실 야고보의 말에서 우리는 진리를 지키는 그런 자, 자로서 우리가 설득의 그 자세를 배웁니다. 옳다고 해서 자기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내세우지 않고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지도 않았습니다. 옳고 그름의 판단보다는 오직 하나님이 하신 것을 깨닫게 해서 사람들이 마음을 얻게 하려고 성경적인 근거와 공동체 유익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많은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 문제가 아닐 때는 문화와 혹은 또 그 사람의 삶의 배경이나 이런 것을 우리가 배려해 주면서 너무 공격받지 않고 너무 저항받지 않고 복음 가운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서로가 배려하도록 그렇게 교회가 신경을 쓰고 이끌어가는 것이 공동체를 세우는 지혜가 되는 줄 압니다. 우리가 오늘의 교회 생활하면서 대단히 비판적일 때 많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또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 그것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한 현명한 선택은 아니다. 본질적 문제는 예수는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고 그 예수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지금 이끌어 가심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은혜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선택하는 것이 본질적 삶의 자세니까 거기에다 모든 것을 걸지 다른 사소한 문제로 우리가 서로 상처 주고 서로가 반목하고 서로가 서로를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 하는 그런 태도를 알려주네요. 너무 중요하죠, 그죠? 네, 본질적 문제가 아닌데 목숨 걸지 맙시다. 하나님, 사랑의 주님, 야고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분별하고 말할 줄 아는 지혜를 우리들 모두에게 주시옵소서. 논쟁 속에서도 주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고 사람의 주장보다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복음의 본질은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모든 이에게 짐이 아니라 생명의 복음을 얻어서 자유롭게 그리고 억눌림이 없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우리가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이 옳고 그른 것을 가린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대단한 우리의 우월의식이나 혹은 또 교만에서 근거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 문제, 예수 믿는, 믿게 하는 것, 그 본질의 문제 말고는 모든 것을 다 우리가 양보할 줄 알아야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섬김의 자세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옳고 그른 것에서 우리가 따질 때 본질적 문제인가, 구원받는 것이 필수적인 조건인가, 이 문제가 아니면 다 우리는 양해할 수 있고 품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복음이 전파되지 않겠어요?